자, we are social beings. 우리는 사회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connection, 그러한 연결, 연결인데 더 큰 무언가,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그러한 연결이 자, 주는데 우리에게 resilience, 회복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자, 하게 하는데 우리가 느끼게 한대. 더 안전함을 느끼게 하고 보호받는다고 느끼게 하고 우리가 평화롭다고 느끼게 합니다. 다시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사회적 존재야. 그리고 자, <clears throat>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그러한 연관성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and 끝났잖아. 그 다음에 여기 and 다음에 주어고 여기가 동사야. 동사 첫 번째, 동사 두 번째가 되는 거고 중간에 또 부사절에 여기 끼어든 것 뿐입니다. 다시 해보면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대한 그러한 연결이 비록 우리가 단순히 생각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라는 건 뭐야? 앞문장, 그 연관 관계 이것에 대해서 단순히 생각하지만 그러한 연결이라는 것은 주는데 우리에게 회복력을 주고요. 그리고 하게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느끼게 한다고요. 안전하다, 보호받는다, 평화롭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연관되는 것이. 자, 그래, 그러니까 이게 주제문 나왔기 때문에 뭐, 답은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Distinctive characteristics 하면 두드러진 특징, pro-social people, 친사회적인 사람들의, 그 다음 증명하는 방식인데, 힘을, 사회적 관계 힘을 증명하는 방식, effect, 영향, 사회적인 연결의 영향, 그죠? 인식, 그죠? 안정성을 인식하는 데 대해서 stability, 안정성이라는 게 이거 아니야. 이걸 인식하는 데 대해서 사회적인 연결성에 대한 영향. 그래서 3번이네. 그쵸? 여기 주제문이니까 요거랑 관련된 거 지금 핵심어 사회적인 연결, 그 다음에 사회 어떤 안정성을 인식하는 거 여기 핵심어가 지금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럼 다시 할게. 자, 심리학자인 뭐 데니스 프로피티라는 사람이야. 여기 버지니아 대학에. 그리고 그의 동료들이 conducted, 자, 수행을 했습니다. 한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근데 자, 뭐 하기 위해서? to see. 자, 알아내기 위해서야. 뭐를 알아내? 자, what effect social connection이야. 어떠한 또는 무슨 효과. 그쵸? 사회적인 그런 연결에 어떠한 효과가 인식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자, 다시요. 자, 이건 됐죠. 여기까지는. 자, 근데 이제 실험을 했는데 뭐 하려고? 알아보기 위해서의 to동사 원형. 자, 무슨 효과? 자, 무슨 효과가, 자, 사회적인 연결이, 야, 사회적인 연결. 자, 사회적인 연결이, 자, 무슨 효과가 있는지, 그런 인식에, 어떤 인식에 대해서 무슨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이제 여기가, 자, have an effect on이야. 그럼 원래 여기 한꺼번에 뭐뭐에 영향을 미치다라고 하면 되거든요. 지금 have가 이렇게 나왔잖아. On 나오고 여기 원래 뭐가 있는 거야? effect가 있는 거야. 근데 이게 앞으로 나간 거야. 의문문 때문에. 그래서 사회적인 그런 연관성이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연구를 했대. 자, 그들은 그 이제 연구자들이 하게 한 거야. 몇몇 참여자들 보고 홀로 서 있게 하고, 자, 또 평가하게 했어. Slant of hill, 언덕의 경사를 평가하게 했답니다. 자, 반면에 다른 또 사람들은 자, 서 있게 했는데 친구 옆에 서 있게 하고 아니면 visualized, 자, 상상해 보게 했어. 한 친구를 그들 옆에 한 친구가 있다라고 상상해 보게 했답니다. 옆에 있다고 상상, 자, 친구 옆에 있다고 상상을 해봐. 이렇게. 자, 다시. 자, 이제 연구자들이 여기 have는 had는 하게 하다의 뜻이네. 그러니까. 자, 여기 이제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동사 원형, 사역, 뭐뭐 하게 하다. 자, 몇몇 참여자들 보고, 야, 홀로 서 있게 하고, 그런 다음에 뭐야? 자, 한번, 추정해 봐라. 그러니까 참여자들이 추정해 보는 거야. 언덕의 경사를. 이게 이렇게 딱 이제 언덕이 이렇게 있어. 올라가는 길에. 그럼 여기 서게 한 다음에, 야, 여기 이렇게 언덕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한번 평가하게 했대. 하고 또 반면에 또 다른 사람들은 자, 서 있게 한 거, 친구 옆에 서 있게 하거나, 얘는 홀로 아까 그랬잖아. 또 다른 사람 뭐 옆에 친구가 있다라고 생각하게 하고 아니면 없으면 상상해 봐라. 친구가 있다고 그들 옆에 참가자들 옆에 친구가 있다라고 상상하게 했대. 응? 또 다른 사람한테는. 그랬더니 그가 알아낸 것은 뭐 하는 것은 바로 that절이었는데 자, that절이었는데 여기서 또 여기까지네. 사람들이 자, were accompany 동반되어졌을 때 친구의 한 명의 친구에 의해서 동반되거나 아니면 심지어 자, 상상을 했을 때 있다고 친구랑 함께 있다고 상상했을 때 자, 그들은 인식했는데 언덕을 뭐로써 being less steep, 덜 가파른 걸로서 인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 그러니까 이제 평가를 했죠. 여기 이제 언덕 막 올라가는 언덕이 있어. 어떻게 했어? 언덕이 있는데 어떤 참가자는 혼자 있게 하면서 야, 여기 언덕이 이게 얼마나 높을 것 같아. 한번 평가해보라 그랬잖아. 그리고 이제 요거 또 다른 사람 참가자한테는 야, 너는 옆에 친구가 있거나 아니 친구가 있게 아니면 이제 그냥 친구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언덕이 얼마나 높은지 평가해 보려고 이제 보라고 요청을 한 거잖아. 그랬더니 자, 발견한 것은 뭐라고요? 자, 여기 that절을 발견했다는 that절이야, 요거. that절. 여기 that절의 주어는 여기로 가는 거야. 여기 that절, 이렇게. 그가 발견한 것은 이렇게 what절 주어잖아. 바로 that절입니다. 이게 주격 보어로, 여기가 주격 보어로 쓰인 거야. that절입니다. that절의 내용은 뭐야? 얘네들이 인식을 하더라. 그 언덕을 어떻게? 덜이야, less, 덜 가파르게 있는 거로서 인식을 했답니다. 근데 중간에 또 when절이 낀 거야. 뭐 할 때? 사람들이 동반되어졌을 때는 친구에 의해서 아니면 심지어 상상을 했을 때, 친구랑 함께 있는 걸로 상상을 했을 때, 이럴 때는 그들이 인식을 하더래. 언덕을 덜 가파른 거로서 인식을 했대. 자, 그 다음에 our mind. 자, 기울이는 것. 자, 어떤 pro-social direction이니까 친사회적인 방향에서, 자, 방향에서 우리의 그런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 만드는데 connection. 자, 연결. 자, 사회적 연결을 만들고요. 자, 그리고 돕는데 우리가 인식하도록 우리의 산을 뭐로서? 흙 둔덕으로서 molehills. 두더지가 파놓은 그런 흙 둔덕을 얘기를 하는 거야. 흙 둔덕으로서 그냥 인식을 하고 아니면 적어도 작은 산으로 인식을 하더래. 큰 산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이거는 이제 그 뭐야, 언덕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아니 두더지가 파놓은 것은 이렇게 그죠, 큰 높은 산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우리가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흙덩이잖아. 그러니까 낮게 평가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 incline은 여기 동명사 주어야. incline 뭐 기울이는 거야. 우리의 마음을 사회적 방, 이 친사회적인 그러한 방향에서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기울이는 것이 자, 뭐 한다고요? 만든다고요. 사회적인 연결을 만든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동사 돕는데 우리가 뭐 하도록? 인식하도록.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to동사 원형 쓴 거죠. 우리의 산을 뭐로써? 그냥 흙 둔덕으로서, 흙 둔덕 아니면 적어도 뭐야? 작은 산으로서 인식을 하는 것을 돕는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아주 긍정적으로 인식을 한다는 얘기잖아. 뭐보다? 큰 산보다. 큰 산은 뭐 부정적인 인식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큰 산보다는 작은 산으로 인식을 하더라. 긍정적으로 인식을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인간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거나 그 상상만으로도 안정적으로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